익숙한 뒷모습. 나는 아빠를 잘 알까? 아빠는 요즘 무슨 생각해?
일찍 좀 다녀.
늘 잔소리. 깔끔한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른 새벽엔 바쁘게 때우는 식사.
오, 하네, 하네, 하네.
쉬는 날이면 소파와 한 몸이 되는
야야, 그래. 낚시 한번 가자. 좋겠다, 야.
엄마에겐 항상 지는 사람. 드라마는 관심도 없는데. 단조로운 일상 속에 요즘 아빠를 웃게 하는 건 대체 뭘까?
요즘 아빠는 말이야.
네, 아이들은 실제로 자기가 직접 해보면서 배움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 좁은 학교 교실에 정형화된 수업 안에서 아이들이 학습의 주체로 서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이런 악기 수업은 자기가 학습의 주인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자기가 직접 해보는 학습은 매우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우쿨렐레 수업은 아이들에게 굉장한 행복한 배움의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정규 음악 수업 과정에 포함되지는 않았는데 이번 우쿨렐레 수업을 통해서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어, 내년에 돌봄교실 특강 수업으로 진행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배우면서 신체적으로나 정신, 정서적으로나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손으로 만져보고 또 귀로 들으면서 어, 자신감과 또 성취감도 느낄 수 있어서 네, 좋은 수업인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좀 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우쿨렐레 열심히 연습해서 엄마 아빠 보여주고 싶어요.
엄마한테 선생님한테 배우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연주도 했다고 자랑했어요.
아빠 미소의 비밀은 이거였구나. <laughs>
<laughs> 아유, 아유, 잘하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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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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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